네, 오늘 미국 시장 좀 보겠습니다. Dow Jones Today, 예, Stock Slips, 예, 조금 빠졌다. 뭐 이렇게 다 읽을 필요 없고 이렇게 이제 드래그 해가지고 챗한테 좀 요약해줘 해볼게요. 자, 요약해봐라. 자, 간단히 하면 지수는 이제 오늘 월요일이죠. 네, 장 초반입니다. 지금 9시 54분이고요. 아, 뭐 거의 보합입니다. 0.1%면 뭐 그냥 보합. 그래서 지난주에 인플레이션 우려로 주춤했다. 2주 연속 상승 마감 후 사상 최고치 부근에 왔다. 이번 주 핵심 이벤트는 뭐냐? 잭슨홀 심포지엄. 네, 야, 파월 의장. 야, 열심히 잘 버티네요. 그죠? 9월에 금리 인하 여부를 얘기를 할지, 예, 주목하고 있다. 소매 업체 실적 발표. 그래서 홈디포, 로우스, 여기 영어로 볼까? 아, 홈디포하고, 네, 홈디포하고 로우하고 로우스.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미국 살다 보면요, 아, 집이 고장이 많이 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뭘 많이 고쳐야 돼요. 이제 주로 이제 집에 많이 살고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도 많지만 워낙 이제 집 문화니까 미국은, 예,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홈디포를 자기 집처럼 들어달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오래된 집일수록, 저희 집은 요번에 그 앞에 잔디에 물 있어요. 뭐라 그러나 그거를. 그게 하여튼 뭐 파이프가 터져가지고 물이 엄청 샜어. 그래가지고 한 이틀을 방치를 했어요. 모르고. 그래서 지나가는 차가 보고 와갖고 알려줬어요. 여기 물 흘리고 있다고. 그래서 가보니까 한 이틀 동안 그게 이제 빵꾸 나가지고 이렇게. 근데 당장 불러도 안 와요. 이 사람들이 바빠요. 그 plumber들이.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 다음날 왔어요. 와가지고 보니까 한 1200불 정도 든답니다. 고치는데. 그래서 고쳤죠. 그래가지고 물값 1000불 나오고 <laughs> 고치는데 1000불 나오고 그랬습니다. Meanwhile, 그래서 하여튼 홈디포, 예, 여기서 다 사갖고 옵니다. 그런 거. 로우도 비슷한 거고요. 홈디포하고 비슷한 된 걸로 알고 있고요. 잘 안, 여기는 우리 동네 없어갖고 제가 안 가봤어요. 안 가봐서 잘 몰랐는데 홈디포처럼 그런 뭐 고치고 뭐 전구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야말로 집 고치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들. 타겟은 아시죠? 타겟은 옷가게가 옷 뭐 주로 옷이 많은 것 같고, TJ 맥스도 옷이 많은 것 같고, Among those schedule 뭐 하여튼 그런 거고요. 다시 챗한테 걸어가면, 그래서 네, 종목별로 보면 big 혼조다, 빅 테크는 혼조다. 오늘 뭐 제 포트폴리오는 주로 이제 저도 QQQ를 중심으로 한 뭐 이런 이제 빅 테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빠지더라고요. 예, 빠졌습니다. 노보 노디스크, 요거가 이제 제약주인데 웨고비 만드는 데인 것 같아요. 예. 간질환 치료 승인으로 5%가 올랐다. 위고비가 간질환에도 좋은가 봅니다. 암호화폐도 2% 빠졌고, 비트코인 많이 빠졌네. 지난주에 12만 4,500불에서 11만 5천이니까 엄청 빠졌네요. 이거 박살인데 이 정도면. 비트코인 왜 그랬지? 에휴, 비트코인은 저는 뭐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조금 조금 하는데 너무 이제 비중이 좀 작다 보니까 일단 조금 묻어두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비트코인 한 50만 원어치 한 몇 년 전에, 한 5년 전에 묻어놨는데 그게 한 600만 원 돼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항상 조금이라도 묻어놓은 못 씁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한 50만 원 묻어놨나? 뭐 하여튼 그래요. 예. 미국 오면서 이제 다 팔고 와야 돼가지고 다 팔았는데, 예, 조금 묻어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흐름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, 또 IR 담당자분들은 <clears throat> 주식을 무조건 하셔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한 100만 원을 하시면서 자기 주식 사도 돼요. 100만 원 이하는. 500만 원 이하는 보지도 않아. 예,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기 주식도 사시고 자기 회사 뭐 그게 좀 그렇다 그러면 옆에, 예, 다른 경쟁자 샀고, 왜 항상 보면 경쟁사가 더 잘하잖아요. <laughs> 동아제약 있을 때는 이렇게 한미가 잘해. <laughs> 아니면 셀트리온 이런 데가 잘해. 예. 동아제약만 맨날 못해. 알고 보면 그쪽도 그렇게 생각해. 쟤네들 왜 이렇게 잘하지? 소비지 왜 이렇게 강하지? 바깥은 어떻게 이렇게 잘 팔리지? 예, 서로 이렇게 이제 비교하면서, 예, 그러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원자재가 저희 집 근처에 기름값도 올랐어요. 예, 그래서 이게 62불이라고 하는데 62불이면 사실은 뭐 그렇게 오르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저희가 여기가 좀 기름값이 미국에서는 제일 싸요. 텍사스는 기름이 나는 곳이라서, 예, 그러니까 이게 뭐야, 기름이 제일 싼데, 캘리포니아가 뭐 리터일 거야, 뭐 갤론인가 뭐 당 하여튼 50불인가. 근데 여기는 20, 30, 29불, 30불 그러는데, 24불, 5불 그랬거든요. 한 달 전만 해도. 근데 최근에 막 30불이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되게 많이 올랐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보면 WTI가 지금 그래프를 좀 봅시다. 그래프를 보면은 73불 피크 치고 지금 62불이죠. 3개월이 그렇고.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지금 기름값 되게 안정적인 이 수준에서 지금 사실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죠. 높은 편이 아니고. 야, 옛날에 100불 넘었을 땐 진짜 와. 그리고 또 이게 30불 마이너스 떨어진 적도 한번 있죠. <laughs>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. 오늘 뭐 시장은 뭐 그동안 계속해서 보합을 왔고, 예, 계속해서 조금은 이제 뭐 최고치를 찍고 이제 그거를 뚫고 가느냐, 이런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역시 돈은 미국으로 몰리는 것 같고요. 돈이 생기면 계속 미국으로 오니까, 그리고 뭐 달러가 약세인 것처럼 막 그렇게 겁을 내다가도 보면 항상 달러는 강세인 것 같아요. 뚜뚜뚜뚜 보시면 US 달러 1387번. 그래 조금 이제 약해지긴 했네, 그죠? 예. 원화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1350까지만 와줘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하여튼 뭐 이렇게 요 사이에 1400을 못 뚫고 또 1500을 안 내려가고 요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있네요. 계속 그렇게만, 사실 환율이란 게 등락이 크지 않고 안정적으로 가주는 게 제일 좋은 거죠. 높고 낮는 게 다 pro and con이 있어요. 그래서 trade-off 있어갖고 너무 높으면 수출 제품 팔리지만 물가가 너무 비싸지죠. 왜냐하면 어쨌든 우리는 많이들 수입을 해서 써야 되니까 너무 또 원달러 강세면 수출 기업들이 다 못 먹고 살죠. 그래서 적당한 수준에서 이렇게 이제 다른 나라와 경쟁해서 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가주는데, 가주면 제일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간단한.